안녕하세요, 프라임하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저희 판도라 시리즈의 막내 판도라 5룸 5베드입니다. 판도라 5룸은 저쪽으로 가시면은 파라다이스 빌라가 있고, 또 이쪽으로 가시면은 판도라, 그리고 할리우드 이 근처에 이 빌라가 있고요. 객실로 한번 들어가서 안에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가시죠. 먼저 체크인 하시게 되면은 이 비밀번호를 안내를 받으실 거예요. 열면은 가장 먼저 이제 들어오셔서 여기 우측에 보이는 수영장 먼저 보여드릴게요. 수영장이 굉장히 커요. 저쪽에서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저쪽은 이제 주방이에요. 주방에서도 이제 수영장을 보실 수 있는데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넓게 빠졌죠, 수영장이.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아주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앉아서 쉴 수 있는 약간 그네입니다. 한번 잠깐 앉아볼까요? 여기를 어우, 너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아, 좋다. <laughs> 그러면 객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판도라만이 가지고 있는 이 약간 이 고급스러운 이 인테리어가 있어요. 되게 앤틱하고 주방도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잘 꾸며져 있네요. 전자레인지랑 기본적인 식기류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거실에서 이 문을 열면은 수영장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이쪽에 화장실이 또 따로 있어요. 1층에서도 화장실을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1층에 여기 하이라이트가 있죠. 이쪽에 가라오케 룸이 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자, 이제 이쪽에 이제 노래방 기가 있는데 이걸 켜는 방법은 여기 이제 전원 버튼 이렇게 누르시고 여기에 있는 전원 버튼을 또 누르시고 여기를 이렇게 TV가 여기에 보면은 유튜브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하신 다음에 이제 노래를 트시면 됩니다. 판도라 5룸은 2층에 2개의 객실, 그리고 3층에 3개의 객실이 있는데요. 한번 2층으로 올라가서 객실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이제 이쪽에 오시자마자 첫 번째 객실, 화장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그리고 여기 화장실, 샤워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욕조가 이렇게 있어요. 굉장히 시설이 잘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 두 번째 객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욕조가 있는데 욕조가 이렇게 있습니다. 3층으로 가서 3층 객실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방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저상으로 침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아주 특이한 점 중에 하나인데, 이 문을 열면 아까 그 보셨던 이 저상 침대 객실, 이 객실과 이 객실이 연결이 돼 있어요. 방이 두 개지만 한 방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겠네요. 아, 이것도 되게 특이합니다. 구조가 여기서 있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고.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객실, 짜잔. 이야, 이거 보세요. 침대가 가운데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3층에 이 객실만 유일하게 욕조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고 안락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쪽에 스타일러가 이제 있고요. 아주 넓죠? 옥상도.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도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실이 있어요. 저희는 다시 1층으로 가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판도라 5룸의 체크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전체적인 이렇게 분위기를 딱 봤을 때 판도라 맨션의 약간 좀 미니어처 버전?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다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고 판도라만이 가지고 있는 이런 앤티크한 분위기까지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수영장도 굉장히 넓고 저희 프라임하우스 홈페이지 그리고 네이버 카페 여기서 다양한 풀빌라의 소식을 접할 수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저희 프라임하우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많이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